맞, 맞나요? 여자 많아요? 구독자 중에? 오. 그럼 제가 잘하면 좋, 좋은 거네. 어떻게든.
음.
찍고 제대로 할게요. <clears throat>
<laughs> 오케이.
좋은 거네.
아, 갑자기 이거 영상 찍게 되네. 이 느그십육. 음. 이 느그십육 똥쓰레기. 오! 엠포. 그래? 느그십육.
아, 그냥, 그냥 동영상만 올린 사람인가? 맞죠?
네.
맞나? 맞아, 그럴 것 같은데.
네. 음. 공부해야 되는데 갑자기 영상 올리네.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파마하고.
사, 육 배다.
어, 육백.
대단한데.
오케이.
어? 아, 사 배다. 사 배, 육 배.
어, 사백, 육백. 오케이.
음, 음. 혹시 그러면, 어, 구독, 구독 있잖아요. 그거요. 올릴 때, 음,
네.
저, 어, 그 뭐지? 여친, 여친 구한다고 말하세요.
<laughs>
여친.
네, 시요? 일단 제목에 올려볼게요.
알아들었어요? 그렇게 올려, 올려도 되나?
<laughs> 오케이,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자,
나 오늘 이 판하고 생기는 거, 아니, 이 판하고 생기는 거 아니야?
음.
아이고.
아, 네. 아, 맞다. 육백, 육백 줄까요? 사백 줄까요? 오케이, 오케이.
어, 잠깐만, 잠깐만.
니, 님 있잖아요. 여친 있어요?
야, 야, 야.
오케이. 어, 사운드. 여기 있다.
가는 중. 지나갑니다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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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오케이. 오, 살았다, 씨.
아, 하필 에이케이, 에이케이네.
뒤에 위험했죠?
어, 이쪽 애들 많다? 요, 이쪽 애들 많아요.
음, 음.
뭐야, 사운드.
뭐, 일단, 올려봐야겠다, 일단. <laughs> 올려는 봐야지. 어떻게 되지? 목소리 들, 일단 들리니까. 나, 음, 야, 진짜. 음. 이런 사람 있긴 한데. 아, 어, 어, 막, 어, 뭐 어떻게 하지?
<clears throat>
그리고, 시도는 해봐야지. 남자는 시도를 해야지. 갑자기 영상 올리게 해. 음, 다 들렸고. 아, 그래. 아, 헐, 나 청구한 거 있어. 아이씨, 대기, 씨. 어, 아, 소용기. 나이스.
올리면 가서 아니요.
좋아요. 아, 아, 너무 웃겨. 아, 제목에 한번 써보고 욕먹는 거 아니겠지 나?
오케이.
이상한 걸 거야.
엄청 오케이.
이런 어, 어 뭐야? 잠시만요. 어, 오케이. 아, 오, 잠깐만. 에이알? 오케이, 에이알. 뭔가 부족한데? 여기 뭔가 허전한데? 뭐 스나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. 아, 그냥 스카나 들 거랬나? 절대 누구 십육 왔어요. 어. 나 누구 십육 패치해야 돼. 이거. 어. 팔백? 아씨, 팔백이라 S 하나 있어.
오야. 어, 게임이 잘 되는데.
어.
아니.
혹시 스나총 에스알총을 쓰나, 그지? 에스알총.
저 애답 있어요, 애답.
어? <laughs> 에이씨. <laughs> 일단 일단 이거 스나총이네.
애답.
오케이. 팔백.
줄까요?
오백오십.
오케이, 살려. 이게, 이겨야겠네.
<coughs>
얘, 애들 없어. 파밍하면 되는데.
아, 나도 에스알총 하나 나와서 좋을 텐데 에스알총이 안 나와가지고. 여자친구 합니다.
상가방 없나?
이래. 그리고 오케이.
<clears throat>
조중을, 어, 수류탄.
다 털어.
잠깐만, 나 데키? 아, 데키네. 연막 몇 개? 두 개. 오케이, 두 개씩, 두 개씩. 어,
개머리판.
음.
영화를 봤자.
자기장이. 어, 뭐야. 좋네. 되게 좋네. 저 밤부터 시작이네.
일단 좀 챙기자.
아, 나왔다. 아, 아니, 팔백, 사백도 있으면 되지. 오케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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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케이. 위험했어. 뭐야, 음료수 있었네. 뭐야, 음료수를 나 안 먹었어? 미쳤네. 다 살린 거 맞지? 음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 가자. <coughs> 음,
네. <clears throat>
음, 됐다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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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아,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친이라. 나는 여친이 없지. 나도 못 소리지.
너는 너무 아니 잘 되는데.
나는 그냥 못 소리지. 어후, 진짜 오타만 더럽게 나오네. 어, 아이센지구나.
스윗.
진통제.
챙겨.
와,
맞다.
잠깐만. 와, 옥상 있었네. 아이씨. <clears throat> 오케이, 프라이팬. 프라이팬 쓸데가 없는데. 에이, 가방이 없는데.
오케이.
아, 어떻게 하지?
오케이.
음, 아씨, 진통제를 버리기 좀 그런, 아까운데. 하, 진짜 짜증난다. 씨, 가방도 없는데 뭐 이런 걸 나오고 난리야. 어떻게 하지? 아, 버려. 미치겠다. 저기 저기 일단 이렇게 가야 되나? 오늘도 열심히. 아이씨, 가방 없어. 여기는 어, 가방 없고, 여기는 어, 여기는 죽을 수 있네. 와, 커프 나왔으면 좋겠다. 어, 음료수 봐. 되게 많네. 난 팔 배율이 필요하다고. 자기장 왔네. 가야 된다.
뭔데?
돌아야겠다. 산 쪽으로 돌아야겠다. 이렇게. 이쪽에서 자리하는 게 낫겠지?
차이다. 오케이.
어, 아,
아, 삼렙 가방 있어? 와, 템탕 진짜 잘 된다 보네. 보급? 와, 음, 보급이다. 뭔데? 음, 잠깐만, 약간, 어.
그리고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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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아파트에 있네. 아, 올라가요, 올라가.
맞아. 음.
얼마?
아, 끝났네. 다행이다. 쟤 포친키야, 이거 포친키지. 이쪽을 먹을까?
어, 돼지건이다. 그, 떼 있다. 여기 떼어 있어요.
가는 중.
뭐야. 돼지건도 안 쓰는데.
어, 오케이.
아, 사향 있구나.
됐다. 버리고.
사향하고 죽었네.
또? 우와, 나 일단 어찌, 와, 일단 이렇게 뜬다고? 가자. 우와, 일단 와. 음료수 하나 보자. 여기가 포친키지. 오케이, 차 한 대, 한 대 일단 저기. 포친키 일단 사람 많을 테니까. 한번 보자.
아, 아, 어.
어, 잠깐만.
아, 씨. 여기 없네.
자기장이, 아, 차 타고 가야겠다. 아, 미치겠다. 자기장 왜 이래? 야, 이러면 안 되는데, 이거? 이러면. 저기, 이쪽에 사람 많을 테고. 여기 한 명 있을 테고. 여기 하나, 둘, 어, 열두 명. 아, 잠깐만. 길어오는데. 여기서 무슨, 뭐 어떻게 싸웠길래. 어, 깜짝이야. 아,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 앞에 보급. 일단. 어이씨, 가면 안 돼. 여기 사람 있을 거야.
야, 씨. 뭐,
씨, 미치겠네.
사람 존나 올리겠는데.
뭐야, 사람 없나? 가발. 아씨, 가보네. 아, 이거 사람 있을 거야. 사람. 자, 사람 있습니다. 이거 아까 버기 봤지?
어?
차 있는데?
어.
사람 있을 텐데. 음.
뭐, 사람이 없어.
어, 아무튼.
오, 개 잘해.
이쪽에 한 마리 더 있어요.
여기 확인. 우와, 개 잘해.
컷. 한 마리 기절.
개 잘.
Impressive. Impressive.
멋있어. 우와, 개 잘하네.
일단은 저 앞에 보급, 보급 때문에 애들 많이 올 거예요.
이렇게.
존버, 존버 타다가
음,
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.
막 십사네. 어. 아씨, 아, 이거 보면 안 되는데.
응. 오케이.
이거 씨, 애매하네. 이렇게 방향. 음. 아, 이게 이거 뭐 이거 개 잘하시네.
아, 앞에, 앞에 봐.
일단 확인해야 되니까. 자, 진짜 오케이, 여기 있죠. 오케이, 확인, 확인 체크.
Enemies ahead!
내려왔어. 아, 일단 각이 안 잡혀가지고. 어. 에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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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오케이, 그럼 어, 우후.
무슨,
양, 양, 저기도 있네. 이쪽, 쪽, 저쪽이라.
아, 오케이.
아, 이 그거다. 그거 무슨 버그전가? 무슨 버그였더라?
많이
올. 아, 이거 버그야. 에라, 씨. 버그라서 이거 못해먹겠네, 씨. 이거 그 무슨 버그냐면 컴퓨터에 있는 버그인데 이거. 뭐야?
어, 안 맞히잖아. 무슨 버그더라? 이거 또 뭐더라? 연다님께서도 이거 무슨 버그랬더라? 연다님께서 이거 말했는데. 아, 이거 헤드샷 각 잡혔는데. 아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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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아니, 나는 못 쏘고, 난 얘네 쓰고 난 뭔데? 일단
보고, 보고 중에.
연막 가자. 아니, 이거 뭐야 이게? 뭐 버그야. 개심하, 개짜증나네.
어, 어.
아씨, 일단 쓸모가 없네. 어, 깜짝, 어, 깜짝. 내가 왜 썼냐? 총알 각, 아, 왜, 아이씨. 얘도 애답이구나. 에이씨, 애답이었어, 얘도. 아, 아, 못 살린다. 못 살리나? 이거 못 살려, 못 살려. 어, 못 살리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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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 살리. 이거 무슨 버그였지? 음, 죄송. 아하, 이렇게 내가 험하게 죽는다? 어이. 이분이 다 아시겠지? 아, 애답이었어, 이거. 아, 짜증나. 무슨 버그지, 이거? 아, 이거 물어보게 되네. 어디, 저기, 어, 저기가 뭐 있네. 아니야? 이거. 답이 물쓸 뭐야? 아, 나 물쓸. 아, 에라이 씨. 버그 때문에 나 죽네.
음, 음.
아니, 아, 아깝다. 아, 아,
아, 걔네 폭 던졌나?
아깝네. 예상, 영상 여기까지.